Plank and kettlebell side bend. 11자 탄탄한 복근을 만들 수 있는 동작입니다. 워밍업, 플랭크. 양발을 모아 발끝에 힘을 주고 손은 가슴 가운데로 모은 뒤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주세요. 어깨와 팔꿈치가 직각이 되도록 하고 등과 힙, 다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해주세요. 어깨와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이 동작을 20초씩 3세트 이상 실행하세요. 트레이닝, kettlebell side bend. Kettlebell을 준비해주세요. 양발은 골반 넓이로 벌려서고 한 손에는 kettlebell, 반대 손은 머리 뒤에 위치해줍니다. 천천히 kettlebell 잡은 쪽으로 허벅지를 쓸듯이 수직으로 내려가 주세요. 복근의 자극을 느끼면서 다시 제자리로 올라오세요. 골반은 고정한 채 복근에 힘을 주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것을 반복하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 동작은 15회씩 3세트 실행해주세요.